네. 와, 진짜요, 형님? 와, 이거 뭔데? 형님 혹시 복권 되셨어요? 네네. 아, 죄송합니다. 예, 지금은 하남자 할게요. 하남자 코프, 하남자 코프. <laughs> 네, 하남자 맞습니다, 지금. <coughs> 도전. 네네, 도전. 네네. 와, 상대도 좋은데? 잠깐만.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니. 잠시만. 뭐야, 이게 아닌데? 얘 왜 이래? 잘못 걸렸는 상대? 잠시만. <laughs> 아니, 손이 안 풀렸나? 아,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아, 잠시만. 아, 잠시만. 나 첫 번째 바로 실패하겠는데, 이거? 아, 잠시만. 잘하는데? 아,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러나? 아, 형님, 저는 장난 안 치잖아요, 지금. 아, 상대가 잘하는데? 아, 잠시만. 아니, 진짜라니까. 형님, 농담하는 게 아니라. 아, 저 열심히 하잖아요. 아니, 근데 첫 번째 판부터 위기인데? 잠시만. 진짜, 아니, 농담 아닌데? 와. <coughs> 파이트케이드에서 하시면 돼요. 네네. 오늘 큰일 났다. 긴장하면서 해야겠다, 이거. <clears throat> 잠시만. 아, 잠시만. 나 큰일 났다. 위기다. 진짜 위기다. 아, 나 진짜 위기다. 농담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와. 아, 나 진짜 긴장했다. 네네. 1승. 아, 나 당황했어요. 당황했어. 아니, 아니요. 형님, 5연승까지. 아니, 5연승까지 하고 진행하는 거예요. 아직 첫 번째 미션 안 끝났습니다. 예. 연승이 끊겨야 돼, 연승이. 아니, 아니. 형님, 연승이 끊겨야 된다고요. 예. 아, 네네. 혹시 오늘 한잔 하고 오셨어요? 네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예. 제가 만약에 끝났으면 이제 형님한테 여쭤보지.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하면서. 예. 제가 원래 코프가 깍듯하게 하잖아요. 예. 아니, 깍듯하게요. 깍듯하게. 아, 제가 근데 발음이 왜 이렇게 세지? 혀가 짧아서 그러나? 요즘에 발음이 좀 꼬이네요. 예. 나이스. 깍듯하게. 예. 저는 또 예의, 예절 요런 거 중요시 하잖아요. 예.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coughs> 저요? 저는 그래도 10년 넘었죠. 킹오브 경력이. 뭐 좀 한다 요 정도로 조금 해도 될 것 같아요. 한 중수 이상 정도? 중수 정도? 예, 예. 2연승? 아, 그니까요. 아니, 이런 거 큰 금액일 때 랜덤이 잘 나와가지고 기분 좋다니까요. 제가 사실 그 내색은 안 하고 있고 표정은 사실 웃고 있습니다. 예. <laughs> 랜덤 이런 거 미션 주실 때 랜덤이 잘 나오더라고 요즘에. 네네. 그니까요. 아, 진짜 착하게 살아야 되나 봐. 잠시만. 그게 문제가 아니고. 예. 그거 느낌표하고 파케 치시면 돼요. 네네. 아, 진짜요? 와, 풋살도 하세요? 야. 어허. 야야. 제발, 제발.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오. 오, 오. 오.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땀이 나지?
아! 왜 또 들어와서 나갔는데? 상대가 나가니까 헤비디가 걸려버리네? <clears throat> 야, 진짜 따라주긴 따라준다. 사람이 들어오니까 랜덤이 잘 걸리네. 아, 그래요? 차라리 그게 낫겠다. 형님, 차라리 이오리 기본기보다는 <clears throat> 그게 더 낫겠어요. 그래야 승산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아. 이오리 기본기 스턴은 좀 빡세다. 하루 종일 해도 못 깰 것 같은데. 나이스. 근데 보니까는 쿄랑 각성, 뭐 크리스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미소년 스타일 좋아하시나 보다. 예. 아, 진짜요? 와. 아, 또 나갔다. 4연승. 네, 도전할게요. 일단 4연승하고 이제 마지막 도전. 예. 예. 좋았어, 좋았어. 캐릭터 잘 걸렸다. 나이스. 네. 아, 아저씨니까 아재 개그 해야지.
야, 잠시만. 오. 나이스. 깔끔, 깔끔, 깔끔하이 성공.